안녕하세요 여러분, 초석티비입니다. 오늘 말할 것은 저는 그 사칭에, 도티님 사칭에 대한 건데요. 저는 제가 초석티비를 하면서 이제 잘못해가지고 도티님 스킨이 사용하였어요. 그래 동생이 동생이 스킨을 사용해버렸어요. 동생이 동생, 동생이 마크스토 마크스토어 이쪽
몰라도 어쨌든
이 마크스토어에서 도티님 스킨을 계속 써 계속 써가지고
학교에서 떨어진 격리 공간.
동생이 도티님 스킨을 계속 써 다운받아서 써가지고 댓글에 사람들이 어? 저 사칭이다! 님 사칭하지 마세요. 님 사칭하지 마세요. 님 죄송하다고 다, 다 되는 줄 알아요? 하고 이렇게 댓글이 왔네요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런 이런 도티님께 죄송하다는 말씀 같은 영상을 올리지 않으면 신고해버린다는 댓글을 다신 분들이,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제가 그걸 보고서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. 갑자기 할 말이 끝이라고 하셨는데 신고하신다 하니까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죄송하단 말밖에, 급히 할 말이 죄송하단 말밖에 없었습니다. 만약에 이제부터 도티님, 도티, 아니, 도티님한테 정말 죄송하고요. 만약에 도티님에게, 아니, 도티님 스킨을 저나 동생이 사용했을 때, 도티님 스킨을, 도티, 만약에 도티님 스킨을 제가 사용할, 일 분 이상 사용할, 일 분 이상 사용, 방송을, 도티님 스킨으로 일 분 이상 방송을 하였다가는 약속으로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영상, 그리고 지금까지 찍은 영상을 다 지, 지금까지 찍은 영상을 다 지우고 방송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도티님과 샌드박스 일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죄송하시, 죄송하고요. 다시는 이런 일 없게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죄송합니다.
장난치는 녀석들은 안 되겠고.